우리가 쳐 빨리. 바로 해! 바로 해!
그래.
타이밍. 너 바로 해! 바로 해! 나온다, 나온다. 더! 가게! 바로 해! 바로 해! 바로 해! 바로 해!
좋은데 겹치잖아 그러면. 뭐야 이건? 좋을 때가 언제야? 좋을 때가. 잘 줘, 임마. 다치잖아 이거.
일로 날라올 확률 없었잖아.
받아, 받아. 백 나와, 백 나와, 태용이. 나가, 빨리 나가 임마.
뭐하고 있잖아, 진짜.
좋은 타이밍에. 또 좋을 때, 아 이게 또 놓쳐 이거.
측면으로, 측면으로. 이제 자유로져, 자유로져.
좋을 때가 언제야? 좋을 때가. 그래. 아이 대충 하지.
후방에 들어.
또 빈몸으로, 빈몸으로.
보낼 거 있고.
빈몸으로. 쉽게 뺏기지 마. 뭐? 잘 줘라 임마, 잘.
성재야.
야, 뭐가 다 뺏겼어. 이동해 그러면 좋아. 또 좋을 때, 좋을 때. 또 좋을 때. 잘했어, 잘했어.
걸려.
침착해, 침착해. 나와, 나오면 없다잖아. 빨리 줘, 좋을 때. 저씨. 아, 또 다 돌아갔어.
들어와, 좋아야, 들어와, 좋아야.
잘했어.
괜찮아, 괜찮아. Good, 시영이 좋아.
또 줘, 빨리.
그렇지.
빨리 가.
줘, 좋을 때 줘.
벌려, 더 세워, 더 벌려, 더 벌어줘. 그래.
시간 침착해, 이건 침착해.
차분히 해, 그래.
옆에 있네, 옆에 있네.
그럼.
너 터치. 빨리.